한 건어물 장수가 호라비로 동네에서도 소문난 미남인데 진작부터 이웃집 여편네들을 눈독 들이고 있었다. 그런데 한 여인은 사내들이 좋아하는 생김새인데 또한 소문난 정녀였다. 고르지 않는 게 세상인지 이와 같은 정녀를 아내로 삼고 있는 남편이 오히려 폭군인 경우가 흔히 있는데 이 집도 예외가 아니었다. 걸핏하면 입보다 손이 빨라서 여자를 때리는 것이었다. 이것 또한 이웃 간의 말거리였다. 그렇지만 참는 것도 한도가 있는지라 어느 날 이 정녀가 남편에게 말했다. 이렇게 밤낮 치고 때리기만 하면 두고 보세요. 나도 서방질을 하고 말 테니까. 말이 끝나자마자 남편은 어라, 이런 년을 봤나 하고는 불문곡직하고 뺨따귀를 올려붙였다. 하지만 여인의 결심은 변하지 않았던 모양으로 지체 없이 건어물 장수에게로 달려갔다. 우리 집 왼수가 또 날 때렸다오. 너무 분해서 견딜 수가 없으니 나 당신하고 바람 피우려고 왔어요. 자, 내가 좋다고 했죠. 어서요. 맘대로 하세요. 건어물 장수로 말할 것 같으면 그야말로 호박이 덩굴째 굴러들어온 격인지라 두 사람은 한바탕 시원하게 방사를 해치웠다. 서방이 또 손찌검을 하거든 언제든지 내게로 와요. 내 실컷 위로해 줄 테니까 하고 호라비가 말하였다. 날마다 그 안가품으로 뜨거운 군것질을 되풀이하고 심한 날에는 하루에도 몇 번이고 거듭되는 일이 비일비재함으로 건어물 장수도 그만 두 손을 들고 말았다. 이봐요. 그놈에게도 나쁜 점이 있겠지만 제발 나를 봐서 좀 참아주소.